오늘은 연습 3일차.
안녕하십니까?
어? 안녕하세요.
오, 이 시간에 와서 왜 계세요?
이제 퇴근. 마지막 이제 끝났어요.
하하. 어휴, 개업하셨는데 나 하나 사 먹어야지.
아, 지금 팥이 하나도 없어요.
예?
팥이 하나도 없어요.
그냥 하는 거 주세요.
아, 그냥 드세요 그냥.
아, 주세요. 근데 왜 사 먹어야지.
<laughs>
사장님 밥까지 고생하고 있는데. 얼마예요?
이번 주 1,000원에 3개예요.
아니, 1,000원어치 막 1,000원.
예.
근데 왜 문 닫는다면서 왜 막 거나요?
어떤 거요?
왜 문 닫을 때 됐다면서 왜 거요?
예?
닫을 때 됐다면서 왜 빵을 자꾸 굽냐고.
아, 마지막 이제 반주 끝나가지고 영상 하나 찍으면서.
아, 유튜브?
예.
아. <laughs> 몇 시에서 몇 시까지 계시는 거예요?
4시부터 8시요.
4시부터 8시까지만?
예.
아. 고생하세요.
예, 들어가세요.
네. 이거 원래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, 그냥?
예?
이거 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?
예, 예, 그 연기 때문에. 예, 들어가세요.
네.
음.
오늘 팥 10kg, 슈크림은 지금 6kg, 12kg 많이 썼네요 오늘. 아, 불태웠다. 장사 3일차인데 열심히 했습니다. 하루 틀리고 두 번, 어제 틀리고 오늘 3일째인데 와, 확실히 오늘 하니까 요령도 많이 생기고. 오, 안녕. 아, 이렇게 해야겠구나. 오, 안녕.